우리 인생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만나셨기에 저나 여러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또 형제 자매들을 만나고 친구들을 만나고 또 학교 들어가면은 또 선생님을 만나고 또 이런저런 친구들을 만납니다. 또 사회생활을 하면은 회사에서 동료들을 만나고 선배, 후배를 만나고 또 우리 남자들 군대 가면은 전혀 낯선 또 다른 친구들을 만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만남은 운명적인 만남이 있고 어떤 만남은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그러한 만남이 있고요. 한두 번 만나다 다시는 만날 일이 없는 사람도 많고 어떤 만남은 한 번 만난 만남이 죽을 때까지 계속 이어지는 그런 다양한 만남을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셨던 사도행전 18장 이 말씀을 보시면 세 사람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아볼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 아볼로라는 사람은 이제 홀로 있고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부부예요. 두 아씨가 있는데 우리 같이 뭐 그런 아씨는 아니지만 어쨌든 성경의 이름 보면은 좀 아볼로, 아굴라, 그래 좀 우리가 혼란스럽긴 합니다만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 아볼로와 아굴라라는 사람이 만나면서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오늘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좀 지도 하나를 좀 보여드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 아볼로라는 사람이 태어나고 자란 곳은 알렉산드리아라는 저 빨간 지역이죠. 아프리카의 북쪽에 있는 지역에서 태어나고 쭉 자란 사람입니다. 그 옆으로 보면 구레네가 있습니다. 구레네 하면 구레네 시몬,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던 사람이 살았던 곳이죠. 또 예루살렘이 있고요, 안디옥 교회가 있고요, 쭉 올라가서 또 지금 성경에 나오는 에베소라는 지역이 등장을 합니다. 아볼로라는 사람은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나서 쭉 자라다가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어느 때 에베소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먼 거리죠. 지도를 봐도 2000년 전이니까 교통편 좋지 않았고 비행기 없던 시절이고 육로로 가면 삥 돌아가는 거고 배를 타고 가도 엄청나게 먼 곳을 이제 가게 되는데, 어쨌든 알렉산드리아를 떠나서 에베소에 가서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성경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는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정복하고 자기 이름을 좀 나타내고 싶어서 새로운 신도시를 만든 것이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소위 신도시, 국제적인 신도시를 만들어낸 곳이 알렉산드리아이죠. 여기에는 로마 사람, 헬라 사람, 유대 사람, 이집트 사람, 하여튼 세계 모든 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 살고 있는 국제도시, 신도시, 이런 곳이 알렉산더입니다. 기록에 보면은 이 알렉산더의 그 당시에 유태인만 100만 명이 살았다라는 기록이 있으니까 얼마나 큰 도시인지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에는 이제 필로라는 유명한 1세기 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살았던 곳이고요. 또 우리 성경이 기본적으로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신약으로 막 넘어오면서 헬라어로 번역하는 성경이 있는데 이것을 70인역 septuagint라고 얘기를 해요. 70명의 성경학자들이 히브리어로 된 성경을 현대어로, 그 당시 현대어로 헬라인들이 읽을 수 있게 번역을 한 성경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성경인데 이것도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에서 학자들이 모여서 번역을 합니다. 그 당시 여러 기록을 보면은 도서관이 있었는데 책이 약 50만 권 내지 60만 권 정도 2000년 전에 있었다니까 어마어마한 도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아볼로라는 사람은 이런 큰 국제 도시에서 태어나서 교육을 받고 성장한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라고 아볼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을 너무 잘해서 말로 지는 일이 없어요. 모든 사람을 말로 설득을 합니다. 또 성경에 능통을 했어요. 성경에 나와서는 구약을 말하죠. 구약 성경이 아주 핵심을 딱 깨고 있는 성경의 박사, 대학자, 이런 사람이 아볼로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분에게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그분이 여러 가지 성경을 말하고 여러 가지 쭉 설교하는데 어떻게 해요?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하는데 어디까지 안다고요? 세례 요한까지만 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너머에 누가 계시나요?
예수님이 계셔요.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를 못해요. 아주 철저하게 구약까지는 정확하게 아주 박사 중에 박사인데, 그러나 예수님은 정확히 알지 못하는 한계를 이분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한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분이 자란 곳이 알렉산드리아예요. 예루살렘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직접 만나본 일이 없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성경 행간을 쭉 읽어보면 이 사람 아마도 세례 요한의 제자의 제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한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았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 십자가 못 봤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거 못 봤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옥에 갇혀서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우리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건 분명히 알았지만 그분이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 부활을 이분은, 세례 요한은 경험하지 못한 분이에요. 여기까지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여기까지 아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아는 데까지, 여기까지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긴 아는데 피상적으로 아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아는 겁니다. 철저하게 한계를 가지고 알고 있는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도 아볼로 같은 사람들이 의외로 꽤 많습니다. 저도 이제 목회 30년 차가 되어 5교회에서 부목사를 했습니다. 부목사면은 꼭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가 남선교회, 여전도회, 권사회 뭐 이런 거 이제 다 이제 1년, 2년 다 그건 맡아요. 맡고 나서 거기서 성경 공부하고 뭐 소풍도 가고 이런저런 일하고 다 이런 게 하는 게 부목사가 하는 뭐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이죠. 그런가 하면은 하여튼 뭐 담임 목사님이 이런 거 해라, 또 이렇게 합시다 해서 결정하면은 성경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것 저런 거 훈련을 하고 뭐 계속 뭐 하거든요. 저도 30여 년간 해봤어요. 우리 교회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0년 짬밥이 되면은요, 목사가 한두 가지 교인에게 질문해 보면 이 사람이 성경 핵심을 진짜로 알고 말하는지, 어디서 들은 거 말하는지, 어디서 책 한두 권 보고 말하는지, 어디서 부흥회 때 들은 옛날 그 기억 가지고 말하는지, 이거 대략 가늠합니다. 제가 100%는 아니어도 98% 제가 식별할 수 있어요. 그 정도는 돼요. 한두 가지 딱 질문해 보면은, 아, 이분이 진짜 복음을 알고 성경을 알고 핵심을 알고 이분이 말하는구나. 아, 이분이 아직 껍데기만 알고 핵심을 아직 모르는구나. 대략 이거 제가 가늠하거든요. 근데 제가 더 이상 얘기는 안 해요. 왜? 또 그분이 미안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성경 어디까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 얼마나 깊이 아십니까? 복음의 정말 핵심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아들, 딸에게, 친구에게 5분, 10분 자유시간을 줬을 때 그 사람에게 복음은 이런 것이야 라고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아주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해서 그 사람이 알아듣게, 아, 그렇구나. 믿고 안 믿고는 그 다음 문제예요. 그 사람이, 아, 우리 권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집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성경이 이런 거구나, 예수님이 이러한 분이구나, 이거 믿어야 되겠구나. 그런 어떤 도전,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성경의 핵심을 알고 있는 그러한 게 여러분에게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의외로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많지를 않습니다. 가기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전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교회 바깥의 사람 전도해야 돼요. 전혀 모르는 사람. 또 하나 전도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 전도해야 돼요. 진짜 성경 속으로 예수님에게로 복음의 핵심 가운데로 들어가도록, 우리가 교회 안에서 전도가 안 되면 교회 바깥의 전도 이거 안 됩니다. 우리 안에도 없는데 뭘 바깥에 가서 뭘 하겠어요. 그죠? 여러분, 오늘 아볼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국제 도시에서 자란 사람입니다. 언변이 좋아요. 성경에 능통해요. 구약에 능통한 박사고 학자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까지만 알아요. 예수님을 몰라요. 십자가 도를 몰라요. 부활의 도를 몰라요. 이게 아볼로의 한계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분이 에베소까지 가서 열심히 있죠. 회당에서 설교를 막 했어요. 그 자리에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어요. 듣다 보니까 이분이 정말 성경도 잘 풀고 말도 정말 잘하는데, 설교를 잘하는데 잘 들어보니까 아볼로의 설교 속에 핵심이 없어요.
예수님이 없어요. 복음의 핵심이 없는 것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캐치를 했습니다. 왜요? 이분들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텐트 만드는 사람입니다. 바울도 텐트 만드는 사람이었죠. 그래 같이 요즘 말로 말하면 건축업 하는 사람이고 집 짓고 그리고 또 이제 복음 전하고 뭐 이렇게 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과 제자인 동시에 동료인 아주 귀중한 그러한 사람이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핵심을 알고 있는 그러한 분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분이 딱 설교를 쭉 들어보니까 이 아볼로라는 그 학자, 대단한 사람 속에 설교 중에 예수님이 없구나, 복음의 핵심이 없구나, 요거를 캐치를 하고 예배가 끝나고 뭐 이렇게 인사했겠죠. 아유, 아볼로 선생님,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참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인사를 하고 오늘 저희 집에 오셔서 차 한잔 하시고 저녁 함께 좀 드시고 함께 좀 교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중하게 청했을 겁니다. 근데 아볼로가 그 정중한 청을 따라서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집에 갔어요. 오늘 26절 말씀에 보시면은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 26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지금 아볼로는 대학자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 박사, 구약 박사입니다. 근데 예수님에 대한 핵심이 없어요. 근데 아굴라라는 사람은 집 만드는 사람, 텐트 만드는 사람이에요. 공부로 말하면 아굴라가 훨씬 더 공부 많이 한 사람입니다. 세상 지식으로. 가방끈이 훨씬 긴 사람이에요. 아굴라는 가방끈이 짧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복음에 관한 한 텐트를 만들어 파는 아굴라라는 사람이 훨씬 더 정확한 거예요. 핵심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히 그 대학자를 자기 집에 초청해서 아볼로 선생님 이러고 저러고 얘기하다가 지혜롭게 했겠죠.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가르쳐 줘요. 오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죠. 아굴라가 듣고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도가 복음이죠. 복음을 더 정확하게 풀어 가르쳐 주었다.
여러분, 이 자기보다 훨씬 학식이 부족해 보이는 아굴라라는 사람에게서 대학자인 아볼로라는 사람이 그 말을 겸손히 든 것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우리 지식 조금 있으면은 누가 말하면 나 그거 알아, 안다니까 됐어. 그러면 딱 끊어버리죠. 그죠? 그리고 우리 더 이상 성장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아는 거 많아요. 모르는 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래요. 성경 제가 압니다. 모르는 건 더 많아요. 여러분, 성경이 얼마나 깊은데요. 얼마나 무지무지 깊은데요. 신학이 얼마나 방대한데요. 저 신학 많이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는 것 있는데 모르는 건 더 많다니까요. 지금도 제가 배워요. 그래서 또 내일 또 제가 어디 가서 또 이강근 목사님 뭐 온다고 그래서 유대인 뭐 이런 거 좀 배우러 갑니다. 세미나 좀 잠깐 시간 돼서 오후에 가요. 여러분, 우리가 성장 성숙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그거 알아. 그거 옛날에 들었어. 그거 틀을 못 벗어나는 겁니다. 이게 더 이상 성장이 없어요. 참 놀라운 거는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구약의 박사예요. 능통한 사람이라고 성경 말하잖아요. 그래서 자기보다 구약을 모르는 아굴라라는 사람이 모셔와서 이러고 저러고 또 뭐 얘기를 하니까 귀담아 들어요. 그리고 복음을 알게 됩니다. 아굴라라는 사람도 참 대단하죠. 자기보다 설교를 훨씬 잘하는 그런 대학자를 모셔다가 자기 집에 초청해놓고 또 담대하게 선생님 복음은 이런 겁니다라고 또 복음을 전한 그 어떤 담대함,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아굴라 속에 복음의 확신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를 분명하게 안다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있으니까 아직 복음을 모르는 그 선생님에게 복음을 더 정확하게 풀어서 가르쳐 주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대충 읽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성경 공부하실 때 대충대충 하시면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사람들의 마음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그 마음의 뜻과 생각을 감찰하신다. 살아있는 말씀으로 분명히 말씀을 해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성경을 대충 읽으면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참 이게 놀라운 거죠, 그죠? 근데 진짜 읽으면은 뭔가 하나님의 일이 일어납니다. 지난 시간 저희들 두 날개 그 교육하면서 요 책 필독서로 소개하고 다 우리 또 이제 오후 시간에 요 책 갖고 또 공부했어요. 나는 날마다 아침이 기다려진다. 이제 김성곤 목사님 쓴 큐티에 대한 책인데 아주 좋은 책입니다. 두 날개 공부하지 않는 분들도 이 책은 제가 꼭 권하고 싶어요. 저도 큐티에 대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책 읽고 하용조 목사님한테 두 번 제가 세미나 들은 적이 있고 뭐 이것저것 하고 저도 뭐 책은 거의 다 이쪽 책을 읽어봤어요. 제가 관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제가 뭐 렉시오를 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제가 관심이 많아요. 이 책 정말 좋은 책입니다. 이 책에서 여러 가지를 말하는데 제가 볼 때 핵심은 그거예요. 큐티 대충 하려면 하지 마세요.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책 읽는 분들 동의하십니까? 큐티 대충 대충 하려면 차라리 하지 마세요. 여기 이 책의 핵심이라고요. 하려면 확실하게 하십시오. 그거예요. 방법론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방법론은 A, B, C, D 여러 가지 방법이 다 있어요. 큐티를 할 때 방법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큐티를 하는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그 사람이 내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싶다. 내 인생의 답을 좀 찾고 싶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싶다. 갈망이 있으면 여러분 꼭 큐티 안 해도 뭐 ABC 방법 없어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는 답을 분명히 얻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런 말, 책에 그런 말 나오잖아요. 화장실에서 어디 또 출근길에 또 전철 안에서 뭐 또 냄비에 라면 올려놓고 텔레비전 켜놓고 핸드폰 켜놓고 까똑까똑 하는데 큐티 절대 하지 마라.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절대예요. 저도 안 돼요. 우리 인간이 그게 대단한 존재가 아닙니다. 이 집중력이 우리 한계가 있거든요. 여러분 정말 큐티를 하시려면 최소한 30분, 1시간은 핸드폰 끄고 아니면 멀리 놓든지, 그리고 최소한 30분 내지 1시간 절대 시간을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자기만의 조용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찬송을 부르든 성경을 몇 장 읽든 몇 절 읽든 기도할 때 그때 집중할 때 하나님께로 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이 성경 말씀이 내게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30년 믿은 것도 중요하고요, 10년 믿은 것도 중요합니다. 양은 참 중요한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질의 문제예요. 집중의 문제예요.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대충대충 읽지 마세요. 여러분, 큐티할 때 대충대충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 아예 안 하시는 게 여러분의 정신 건강에 좋으신 겁니다. 대충 하고 나서 이건 뭐 별로 없네, 뭐 이건 그냥 뭐. 큐티를 해치우지 마라. 이 책의 핵심이 그겁니다. 여러분, 기도 해치우지 마십시오. 성경 읽는 거 해치우지 마십시오. 예배 드리는 거 한 시간 때우지 마십시오. 집중해서 하나님께 나가시면 반드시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요. 오늘 말씀 보세요. 놀라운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 아볼로라는 대단한 학자가 구약을 그냥 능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세례 요한까지만 알아요. 우리 뭐 다 한계가 있죠. 다 한계가 있죠. 근데 어떻게 이제 설교하고 하다가 아굴라를 만나요. 근데 아굴라가 그분을 모셔다가, 선생님, 예수님이 이러한 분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승천에 대해서 말씀을 자세히 풀어서 더 정확하게 풀어 가르쳐 줬을 때 아볼로라는 사람의 눈이 활짝 뜨여집니다. 복음의 능력이 그분 속에 쑥 들어가게 돼요. 복음의 핵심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사람 변합니다. 가치관이 변하든 말이 변하든 삶의 태도가 변하든 뭔가 변하는 게 정상이에요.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는데 사람이 하나도 안 변했다. 이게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문제가 있든 아니면 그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는 내가 문제가 있든 둘 중에 하나가 문제가 있는 거죠. 좀 제가 거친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 쇠주 한 병만 먹어도 사람이 변합니다. 소주 한 병 먹어 사람이 변해요. 술 취하거든요. 물론 가끔 뭐 객기 부리고 욕하는 사람이 있겠습니다만 그거 말고요. 술 기운이 확 들어가면 사람들이 마음이 열려요. 있는 말 없는 말 다 합니다. 상대방이 무슨 말 하든 수용적이 돼요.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응, 그래, 그냥 됐어, 그래, 끝내지 뭐. 수용적이 돼요. 지갑이 열려요. 애들한테 용돈 막 줍니다. 선물 사줍니다. 그죠? 헤픈 게 아니라 마음이 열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주 한 병만 먹어도 사람이 술 취한 동안은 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는데, 말씀을 읽는데 우리 가치관이 안 변한다. 말이 안 변한다. 삶이 안 변한다. 왜 그럴까요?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 대충 읽지 않았나요? 대충 대충 해치우지 않았을까요? 이건 저의 아픔이고 우리 모두의 고민인 줄로 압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여러분, 아볼로라는 엄청난 학자예요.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아굴라라는 학문이 없는 사람이지만 이분을 통해서 복음의 핵심을 딱 들으니까 이분이 눈이 커지고 복음의 능력을 알게 되고, 28절 말씀 보시면은 어떻게 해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두 날개 제자학교를 하고 큐티 좀 열심히 해봅시다. 또 제가 이 시간 열심히 설교하고 하는 것도 다 뭐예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 잘 믿읍시다. 성경 한번 잘 읽어봅시다. 한번 제대로 성경 읽어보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진리를, 복음의 능력을 우리 한번 좀 알아봅시다. 또 누려봅시다. 왜? 거긴 복음의 능력이 있고 분명히 하나님의 복이 성경 속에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좀 우리가 한번 좀 업그레이드 한번 해서 살아봅시다. 그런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성장, 성숙하려면 인생에 적어도 두 번, 세 번은 어떤 전환점이 있으셔야 돼요. 신앙의 어떤 전환점이 있어야 돼요. 로켓가 달나라 가려면 여기서 쫙 쏘올립니다. 그리고 쫙 올라가서 대기권까지 올라가서 1단계 로켓을 연료를 다 쓰고 떨어뜨려요. 그다음에 2단계 또 단계 이제 발사체가 또 쭉 올라가서 또 그것도 떨어뜨려요. 그리고 3단계, 4단계 가서 요거만한 조그만한 그 마지막 핵심이 달나라나 화성에 가서 딱 안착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신앙 성장 성숙에도 이런 일들이 필요해요. 한번 막 힘을 내서 말씀에 집중을 하고 기도에 집중을 하고 정말 성경에 집중을 할 때, 그때 그냥 그 전에 쭉 알고 믿던 것들이 한 단계 점프를 할 때가 있어요. 또 한 단계 점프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평생 동안 두 번, 세 번 없으면 여러분 그냥 계속 그대로 가는 겁니다. 계속 그대로 가는 거예요.
믿어요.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은 멈춰진 거예요. 여러분, 성경 대충 읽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큐티하는 분들 큐티 대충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자학교 하는 여러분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아요. 14주 대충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여러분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요. 분주하고 바쁘지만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하고 성경 말씀에 집중을 할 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리고 더 높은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큐티에 대해서 제가 큐티 1 설교하는 겁니다. 다음 주에 큐티 2, 다음 주 세 번째는 마지막 주가 종교개혁주일이에요. 루터라는 종교개혁자도 큐티를 나름대로 한 분입니다. 제가 그것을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집에서 또 성경 읽으시고 찬송 부르시고 가정예배 드리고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더 깊이 깊이 들어가시고 은혜를 누리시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